직업 이야기 요리사. 안녕, 친구들. 오늘은 요리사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식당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어본 적 있나요? 그 맛있는 음식을 만든 사람이 바로 요리사랍니다. 요리사들은 우리에게 맛있는 음식을 요리해주는 멋진 사람들이에요. 주방에서 다양한 재료를 사용해 훌륭한 요리를 만들어내요. 요리사들은 어떤 요리를 만들지 생각하고 재료를 섞고 자신만의 특별한 비법으로 요리해요. 칼, 냄비, 프라이팬 같은 도구들을 사용해서 음식을 준비하죠. 그리고는 음식을 예쁘게 장식해서 접시에 담아요. 색깔이 아름답고 맛있는 음식을 보면 요리사가 열심히 만든 걸 알 수 있어요. 자신이 열심히 만든 음식을 다른 사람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 기쁘겠죠? 하지만 요리사가 되기 위해서는 많은 연습과 노력이 필요해요. 요리학교에 다니거나 식당에서 일하면서 다양한 요리 기술을 배우고 맛과 재료를 조합하는 방법을 익혀야 해요. 때로는 실패도 하겠지만 그럴 때마다 더 많이 배우고 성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방을 깨끗하고 안전하게 유지하는 방법도 알아야 해요. 불이나 칼처럼 위험한 도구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고가 나기 쉽고 맛있는 음식 냄새와 음식들로 벌레가 생기기 쉽기 때문에 깨끗하게 정리하고 청소해야 하죠. 어때요? 요리사는 정말 멋진 직업이죠? 만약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요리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싶다면 요리사가 완벽한 직업이 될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유명한 요리사들도 간단한 레시피를 배우고 많은 연습을 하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언젠가 여러분도 자신만의 특별한 요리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멋진 요리사가 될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멋진 직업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